기독교 성서 연구원에서 보내드리는 하나님의 음성 듣기입니다. 하나님의 숨소리, 디모데후서 3장 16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나타난 숨소리로 가르침과 훈계, 바르게 함과 의로움을 교육하기에 유익하나니. All scripture is given by inspiration of God and is profitable for doctrine, for reproof, for correction, for instruction in righteousness. 하나님의 숨소리 구약전서 에스겔 31장. 제11년 3월호 첫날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사람인 아들아, 너는 이집트 왕인 바로와 그들을 따르는 자들에게 말하라. 누가 너희 위엄과 비교될 수 있느냐 하라. 볼지어다 앗수르 사람들은 한때 숲을 그늘지게 하는 아름다운 가지를 가진 레바논의 백향목이었느니라. 그것은 키가 크고 그 꼭대기가 구름에 닿았느니라. 물들이 그것을 기르며 깊은 물이 그것을 자라게 하며 강들이 그 심긴 것들로 흐르며 보물이 두루 모든 나무에까지 미치며 그 나무가 물이 많으므로 키가 두루 모든 나무보다 높고 굵은 가지가 번성하며 가는 가지가 길게 빼어났고 공중의 모든 새가 그 큰 가지에 깃들이고 두루 모든 짐승이 그 가는 가지 밑에 새끼를 낳으며 모든 큰 나라가 그 그늘 아래 거하였었느니라. 그 뿌리가 큰 물가에 있으므로 그 나무가 크고 가지가 길어 모양이 아름다우매 하나님의 동산의 백향목이 능히 그를 가려우지 못하고 잣나무가 그 굵은 가지만 못하며 단풍나무가 그 가는 가지만 못하며 하나님의 동산의 아무 나무도 그 아름다운 모양과 같지 못하였도다. 내가 그 가지로 많게 하여 모양이 아름답게 하였더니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있는 모든 나무가 다투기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 키가 높고 꼭대기가 구름에 닿아서 높이 빼어났으므로 마음이 교만하였은즉 내가 이방인들의 힘센 자의 손에 넘겼으니 그 힘센 자가 그를 사악하게 대접할 것이라. 즉 내가 그 사악함으로 그를 내쫓아내었느니라. 또 낯선 자들 즉 그 민족들 중에서 무서운 자들이 그를 베어서 버려두었느니라. 산들에와 모든 골짜기들의 그 작은 가지들은 떨어졌고 그 큰 가지들은 그 땅의 모든 강들에 의하여 꺾여졌으며 그 땅의 모든 백성들은 그 그늘로부터 떠났고 그를 버려두었느니라.
공중의 모든 새가 그 나무진 나무에 거하며 들의 모든 짐승이 그 가지에 있으리니 이는 물가에 있는 모든 나무로 키가 높다고 교만치 못하게 하고 그 꼭대기로 구름에 닿지 못하게 하며 또 물 대임을 받는 능한 자로 스스로 높아서지 못하게 함이니 그들을 다 죽는 데 붙여서 인생 중 구덩이로 내려가는 자와 함께 지하로 내려가게 하였음이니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가 음부에 내려가던 날에 내가 그를 위하여 애곡하게 하고 깊은 바다를 덮으며 모든 강을 쉬게 하며 큰 물을 그치게 하고 레바논으로 그를 위하여 애곡하게 하고 들의 모든 나무로 그를 위하여 쇠잔하게 하였느니라. 그 나무를 구렁으로 내려가는 이들과 함께 저승으로 내던질 때 나는 그 파멸의 소리로 이방인들을 떨게 하였느니라. 그러자 에덴의 모든 나무, 빼어나고 좋은 레바논의 나무들도 곧 물을 흠뻑 먹으며 자란 모든 나무가 저 밑 세상에서 위로를 받았느니라. I made the nation tremble at the sound of its fall, and I brought it down to the grave with those who go down to the pit. Then all the trees of Eden, the choice and the best of Lebanon, all the trees that were well watered, were consoled in the earth below. 그러나 그들도 그와 함께 음부에 내려 칼에 살육을 당한 자에게 이르렀나니 그들은 옛적에 그의 팔이 된 자요 이방인들 중에서 그 그늘에 거하던 자니라. 너희 영화와 광대함이 에덴 모든 나무 중에 어떤 것과 같은고? 그러나 네게 에덴 나무와 함께 지하에 내려갈 것이요 거기서 할례받지 못하고 칼에 살육을 당한 자 중에 누우리라. 이들은 파라오와 그 모든 군대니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하라 하시니라. 아멘.